극강의 매운맛. 와우.
오, 장난 아닌데요? 안녕하세요. 오늘의 네 번째 오당탕탕 실험실 게스트를 한번 모셔볼까요? <laughs>
저는 오리온 연구소에서 시즈닝 개발을 하고 있는 김무건이라고 합니다. 제가 개발했던 시즈닝은 꼬북칩 콘스프 맛이랑 썬 갈릭 바게트 맛이 있고요. 최근에는 신제품 한 종을 또 추가로 냈습니다.
지금 에스엔에스에서 핫한 그 혹시 그 제품 맞나요?
고추튀김에서 영감을 받아서 제품을 개발을 했고, 어, 처음에 봉지를 이렇게 확 열면 고추튀김 그 자체의 맛이 되게 강하게 올라옵니다. 한번 맡아보시겠어요? 네.
음, 저는 매운 걸 되게 잘 먹는 편이거든요.
음.
근데 저한테는 조금 약한 것 같아요, 매운맛이.
아, 좀 약해요? 아, 예나 씨가 매운맛을 좋아하고 잘 드신다고 하셨는데 오리온의 매운맛 과자가 나오면 어떨 것 같으세요?
네. 저 너무 좋죠. 안 그래도 요즘 치킨이나 라면 같은데 고추를 접목해서 나온 제품들이 되게 많이 뜨고 있어요. 근데 역시 뒤처지지 않는 오리온.
오리온의 제품을 매운맛으로 한번 극대화시켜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제가 과자에서 매운맛을 내는 원료들을 준비를 한번 해봤어요.
실험실에 이거를 다 쓰시려고 가져오신 건 아니죠?
저는 다 쓰려고 가져왔어요.
아, 그래요?
네.
<laughs> 근데 이제 오당탕탕 실험실이잖아요?
네.
제비뽑기로 골라서 맛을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
어?
이거 뽑겠습니다. 네. Hot chili pepper lime.
이거 되게 궁금했어요. 이 시즈닝 저희만 익숙하죠?
네. 그쵸. 한국에 계신 분들은 다 모르시는 그런 시즈닝일 거고, 이 제품은 한국에는 판매되지 않고 미국에 수출하는 꼬북칩이고요.
네.
이름은 Flaming Lime Flavor입니다. 그러면 저희가 오늘 아이셔를 가지고 아이매워를 만들어 보기로 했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들어가는 분말을 시즈닝을 가지고 한번 만들어 볼게요. 반죽이 어느 정도 다 된 것 같아요. 색깔도 이제 진짜 매운맛처럼 빨갛게 나온 것 같고, 그리고 요거를 만두 모양처럼 이렇게 해주세요. 시즈닝을 넣을 거거든요.
오, 열자마자 냄새 장난 아닌데요?
만두 마지막에 빗듯이 이렇게 빚고 다시 손으로 동글동글 만들어주는 거예요.
근데 저희가 지금 hot chili pepper 라임 맛만 하고 있잖아요. 아이셔 안에 들어가는 신맛 가루랑 같이 섞어보는 건 어때요?
저는 약간 운이 좋아가지고 이런 거 하면 잘 안 걸리거든요.
아, 그래요?
네.
동의하시는 거죠?
네.
진짜 복불복으로 제품을 만들어 봤어요. 맛이 어떨지 되게 기대가 되는데 다 만들고 한 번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로 실제로 이제 고추가 들어간 빨간 땅콩강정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와, 극강의 매운맛, 캡사이신.
괜찮으세요?
이게 엄청 매운데 땅콩강정은 저보다 예나 씨가 더 잘 만드니까 <laughs> 예나 씨가 만들어 보는 걸로 할게요.
어, 오늘도 제가 한번 땀을 흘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아까 저희가 제비뽑기로 뽑은 캡사이신 소스를 넣어볼 건데요. 이 캡사이신 소스는 청양고추보다 보통 한 삼백 배 정도 매, 맵거든요.
와, 와우! 어디까지 넣으실 거예요?
와우.
먹을 수 있는 거 맞죠? 땅콩, 고추 넣고 퍼프도 넣어주시겠어요?
땅콩. 네.
이 냄새도 전달이 됐으면 좋겠는데 장난이 아니거든요.
네. 약간 한국에서는 못 보고 약간 동남아 여행 가면은
무서워서 이상한 소리 하시는 거 아니죠, 지금? <laughs> 완성이 됐습니다. 일단은 저희가 목표하던 색깔은 진짜 잘 나온 것 같아요. 특히 여기 이렇게 달랑거리고 있는 고추를 보니까 <laughs> 무서워요. 무섭다.
마라소스입니다.
어, 저 마라 엄청 좋아하는데 이거는 재밌을 것 같아요.
저도예요, 저도. 네, 제비뽑기로 뽑은 마라소스. 저희가 뿌릴 수 있게 기름만 따로 여기 담아봤고요.
감자를 넣고 오이를 먹여주도록 할게요.
와우.
오! <laughs> 잠시만요. 이제 매운 거에 더 매운 거를 얹히시고 싶어 하시니까 매운 마라 시즈닝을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네 번째 오당탕탕 미션이 매운맛 챌린지 세 가지 제품을 만들어 봤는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마음의 준비하고 오셨나요?
네, 제가 원래 매운맛을 되게 좋아해서 한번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강정을 한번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강정이요? <laughs> 어, 지금 파르르 떨렸는데.
입이 떨리시는데?
근데 그렇게
와, 잠시만. 어, 저희 먹어야 되는 거죠?
어, 눈물 나는데?
근데 나 진짜 괜찮아요.
와, 오늘은 계량 실수를 좀 해가지고 매운맛을 극강으로 끌어올렸거든요.
네.
참고로 이 아이셔는 되게 복불복이거든요.
이거 왜 이렇게 맵지? 잠깐만.
수작업으로 좀 하다 보니까 좀 몰린 게 있을 수는 있어요. 아, 너무 매운 것만 드셔가지고 송이모자 드시면은 좀 매운맛이랑 같이 목으로 넘어갈 거예요.
네.
마지막 이제 포카칩 시식을 해볼까요? 왜 큰 거 드시지?
어, 예, 예나 씨는 이거
<laughs>
이거 맛있네요.
맛있는데요?
되게 얼얼한 매운맛이 계속 중독성 있는 것 같아요.
포카칩의 마라 맛이 첨가가 되니까 서로 시너지가 나서 더 맛있어진 것 같습니다.
음.
시즈닝 맛 새로 개발을 하다가 극강의 매운맛, 함부로 해보지 못하는 맛을 제가 여기 와서 한번 해봤잖아요. 근데 사실 조금 힘들긴 한데 너무 재밌었어요.
네, 이거 재밌었어요?
네, 색다른 거를 해볼 수 있다는 게 너무 좋고 이런 거를 이용해서 다음에 진짜 또 새로운 맛 개발하는데 참고하면 좋을 것 같아요.
오리온 채널 구독과 부탁드릴게요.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안녕.
안녕! <laughs>
<laughs>